오늘은 두 번째로 액괴를 만들 거예요. 이번 액괴는요, 진짜 좋은 액괴예요. 이게 제가 그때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만든 액괴거든요. 전자레인지가 제일 잘 돼요. 이게 근데 아이클레이처럼 생겼어요. 이거 원래 이게 잘 늘어나요. 근데 제가 소다를 아주 늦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굳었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소다 없이 오늘 만들 건데, 먼저 준비물은 섞을 거, 이거, 물, 그리고 섞을 통, 그리고 아이클레이. 그런 다음에 저는 물불인데, 저는 이 물불도 있고 이 착풀도 있는데 저는 착풀을 미리 떠가지고 착풀로 할 거고요. 착풀로 해도 뭐 다를 게 없더라고요. 먼저 준비물은 전자레인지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전자레인지 가는 곳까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서 한 15초 아니면 10초 그 정도만 돌려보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아이클레이까지 넣어요. 네, 저는 그때 저만 할 때 약 20분 해가지고 팡 터져가지고 제가 지금은 13초 그 정도만 했거든요. 아직 아클 덩어리가 남아있어요. 아주 큰 게. 근데 그게 아직 잘 녹아지니까 일단 섞을게요. 오, 잘 녹았다. 여기서 안 좋은 냄새가 나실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아이고. 전자레인지가 약하시는 분들은 한 20초 정도 하셔도 되는데 저희 전자레인지가 센가 봐요. 그래서 20초 그 정도 하면요 팡 터지더라고요. 아니, 팡 터지는 것보다 흘려내리더라고요. 남은 아클 덩어리는 그냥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네, 거의 건더기 같은 거는 빼주세요. 네, 되었으면 물풀을 배스킨라빈스 그 스푼으로 한 숟갈이면 돼요. 저는 배스킨라빈스 숟가락이 있는데 그냥 안 쓰려고요. 그냥 이 정도 싶으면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네, 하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래서 저는 물풀 좀만 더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짰다. 너무 많이 짜신 분들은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하셔도 뭐 망친 건 없어요. 근데 물풀 낭비되죠. 죄송합니다. 됐어요. 섞어주세요 또. 제가 그때 너무 늦게 넣었기 때문에 지금은 소금 소다 조금만 넣어볼게요. 아니, 그때 내가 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었나? 또 섞어주세요. 소다 없으신 분들 소다 안 넣으셔도 잘 되더라고요. 소다 있으신 분들은 소다 넣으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냥.
이거 거의 다 하시면요, 이렇게 막이 생겨요. 이제 저는 거의 다 돼서 막이 생겼고요. 비눗방울까지 생겨요. 오. 진짜 아크릴 같아요. 아니야, 진짜. 이렇게 됐죠? 제가 처음 만날 때는 9분이었는데 지금 6분이에요. 아니, 7분이다. 이게요. 제가 이거 바로 꺼내면요, 이게 너무 끈적끈적해서 물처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하루 그 정도, 아니 하루보다 좀만 더 하셔도 되는데 조금 이렇게 말려두신 다음에 꺼내시면요, 더 좋아요. 너무 끈적끈적거려서 그래요. 네, 꺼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끈적끈적한 게 괜찮으신 분들은 빼셔도 되는데 너무 끈적끈적하면요, 이게 그냥 멈춰서요. 너무 끈적끈적하면요, 이게 약기가 거의 없어지고 더러워져요, 색상이. 됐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안녕.